우리는요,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돈을 더 아낄 수 있을까를 고민합니다. 그런데 가장 현실적인 고민은 하지 않아요. 사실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실용적인 고민은 어떻게 하면 돈을 가치 있게 행복하게 소비할 수 있을까입니다. 책 해피머니에서는요, 이렇게 말합니다. 체험을 구매하라고요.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사람들은 물질적인 것보다 체험적인 것에 더 큰 행복감을 느낍니다. 명품 가방을 사는 것보단 사랑하는 사람과 특별한 저녁, 새 차를 바꾸는 것보단 가고 싶은 곳으로 여행을 가는 것, 넷플릭스보단 콘서트나 공연을 보러 가는 것. 실제로 여행이 가성비 좋은 소비인 이유가 이 여행을 가기 전부터 우린 계획하는 단계에서부터 두근거리는 설레임을 느낀다는 거예요. 뿐만 아니라 여행 후에도 계속 그때 행복했던 추억을 이야기할 수 있는 에피소드가 생긴다는 거죠. 어떠세요? 우리 미리 설렘을 예약해보는 건 어떨까요?